바이오 기업들에 대해서 사실 우리나라 바이오텍이 올해하고 내년에서 엄청 큰 변곡점을 저도 개인적으로 맞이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주가와는 상관없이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최근에 우리나라 바이오 시장 동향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작년부터 이제 거슬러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작년에 그 두 가지 큰 이벤트가 있었죠.
네.
이제 유한양행의 렉라자의 신약 승인, 그리고 알테오젠 임상 3상 이런 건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국내 기업들도 이제 그냥 기대감, 그다음에 테마 이런 것이 아니라 신약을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기대감들이 작년에 있었고요.
네. 음. <laughs> 네. 네, 네.
그동안 그런 거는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었죠.
음.
그러다가 작년에는 약을 만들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이 있었고요. 그러면서 신약이 승인이 됐고 그러면서 한 단계 레벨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그전에도 기술 이전은 꾸준하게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 이전했다고 해서 바로 신약이 나오는 게 아니고 시간이 필요하죠. 그걸 가져간 회사가 신약을 만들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때로는 그 사이에 계속해서 반환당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전에 한미약품처럼 이제 가져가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할 수, 그러기 때문에 이게 기술 이전을 했던 것을 온전하게 valuation으로 옮기기가 되게 어려운 거죠, 투자자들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다가 최근에 신약 승인 이렇게 되면서 빅파마가 가져간 물질들은 신약으로 승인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면서 갑자기 valuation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요.
음. 네. 네.
빅파마에게 한 곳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두 곳, 세 곳 이렇게 계속해서 한 개 기업이 여러 개의 빅파마에게 기술 이전을 하면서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신뢰도가 올라간다는 의미는 한 개의 빅파마에게 기술 이전했을 때하고 두 개를 했을 때는 그냥 1 더하기 1이 아니라 상승 효과, 한 4배 정도의 효과가 나타나면서요.
네. 음. 음.
시가총액도 그렇게 승수 효과를 최근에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맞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 돈이 실질적으로 들어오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앞으로는 신약 승인되고 그리고 마일스톤이라든가 아니면 로열티가 실질적으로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임상 3상 단계에 진입하는 물질, 그리고 기술 이전을 새롭게 하는 물질들이 과거에는 볼 수 없었을 정도로 계속해서 나오는 거를 아마 투자자들이 경험을 하시면서 바이오가 테마가 아니라 이거 혹시 추세적인 산업의 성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저랑 다행히도 저랑 생각이 좀 비슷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주식 투자를 거의 20년 가깝게 해왔지만 예전에 저 대학생 때 줄기세포, 그때는 완전 정말 테마로 불렸었죠.
네.
줄기세포 이야기 있었고, 말씀 잠깐 하셨던 한미약품의 사노피 기술수출이 있었고, 그리고 중간에 신라젠, 팩사백이었나요?
맞아요.
네, 펙사벡 사태가 있었고, 여러 가지 사태들을 겪으면서 다행히도 업종 자체가 좀 더 나빠지는 게 아니라 계속 발전해온 거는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알테오젠이라던가 이제 굵직한 바이오 기업들이 나오면서 지금의 이제 바이오텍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지나고 나면 이제 우리나라를 또 먹여 살릴 수 있는 하나의 산업이 됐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말씀 주셨던 대로 이제 돈이 들어오는 시기라는 게 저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동안 말 그대로 내러티브만적으로 올라갔었던 바이오 주식들이 돈을 버는 바이오가 됐다 하는 게.
맞아요. 그 과거에도 보면은 모든 산업이 한번 기대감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개념이 나오고 그래서 기대감이 크게 생기면서 버블이라는 거를 소위 만들고, 그런데 막상 이제 뚜껑을 열어보면 실적이 안 나오고, 그래서 주가는 다시 급락을 하고, 그리고 나서는 실적이 나오죠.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래서 valuation이라는 것이 이제 가능하고 가시적으로 되면서 주가는 추세적으로 상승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과거에 볼 수 없었던 이제 주가 상승 모습들, 시가총액도 알테오젠이 뭐 20조 원 이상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을 형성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기업들이 다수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지금 코스닥 1등이 알테오젠이고요. 그리고 코스피에서의 바이오 1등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인데 73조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뭐 반도체, 바이오, 그 다음에 뭐 조선이라던가 화장품, 다 모든 섹터들이 다 좋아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 전체적으로. 근데 그래도 일부 바이오들은 또 좋습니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제 주가 흐름을 봤더니 한 거의 넉 달 정도를 정말 한 100만 원에 붙어가지고 뭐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laughs> 그런 꼼짝 붙지 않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네.
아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CDMO 사업하고 시밀러 신약 뭐 사업을 분리하는 것들에 대한 뭐 불확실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두 개를 이제 분리하면서 삼바가 갖는 전략적인 이점은 뭐가 될까요?
그거는 산업의 속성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네. 아, 예.
CDMO라고 하는 것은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제약하는 회사들이 우리의 약을 만들어줘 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약을 개발하는 것도 어려운데 그거를 따로 공장까지 잘 갖춰가지고 생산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이거를 분리하고, 작은 회사들은 당연히 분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벤처 기업이 그 어렵다는 생산 물질들을 따로 이제 만드는 공장을 갖는 건 어렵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 CMO 그리고 초기 단계부터 같이 만들어주는 CDMO한테 우리의 그 약물질을 만들어줘라고 이제 의뢰를 하게 됩니다.
네.
그게 바로 CMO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신약을 개발하는 모든 중요한 정보들을 바로 이 CDMO들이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CMO 회사들이 신약을 개발하는 이런 부서를 같이 공유를 한다. 이거는 고객과의 이해상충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아주 중요한 이 기술들이 혹시 CMO가 빼돌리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만약에 신약 개발 회사가 같은 회사 안에 있다 그러면 더더욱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이제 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성 에피스하고 이렇게 분리를 한다 그러면은 신약 개발 분야하고는 완전히 다른 길을 가게 되는 거죠.
네.
따라서 고객사하고의 이해상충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는 거고요. 이 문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주 잘 알고 있었고요.
네.
그 전에도 계속해서 언급을 해왔습니다.
네.
따라서 삼성바이오로직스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길을 가겠죠. 바이오시밀러 기존에 해왔던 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신약 개발 분야를 따로 갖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이제 에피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정말 사업을 어떻게 전개할 것이냐 하는 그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인적 분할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 이제 재상장도 아마 11월 정도로 조금 연기돼서 11월 정도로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 부분이 아마 투자자들한테 가장 큰 불확실성인 것 같아요. 기간 동안 좀 묶여 있어야 되기도 하고, 분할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도 잘 예상하기 좀 어렵고, 그래서 기존 주주들은 어떤 전략을 찾는 게 더 좋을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돈이 묶일 수밖에는 없는 거죠.
네.
주가가 움직이는 것도 이 불확실성이 없어진 재상장을 하고 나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네. 네.
주가의 흐름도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린 것에 어떤 그 핵심적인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앞으로 삼성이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이제 이해상충 문제가 없어짐으로 해서 더욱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주가도 성장해 나가겠죠.
네.
반면에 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삼성의 전략이 중요하다, 향후에. 그래서 바이오시밀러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신약 개발하는 회사를 따로 이제 두기로 했는데 이 부분을 어떤 전략을 가지고 앞으로 실행을 할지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주가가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삼성바이오 에피스 홀딩스하고 약간 동떨어지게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뭐 한 회사에서 갈라져서 나가기 때문에 이제 지금 가지고 있으나 아니면 그 후에 보거나 비슷할 거로 생각을 하지만 어찌됐건 자금이 묶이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싫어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기회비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따라서 향후 한두 달 정도는 주가가 그렇게 좋을 리는 별로 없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이 존속법인하고 신설법인, 삼성 에피스 홀딩스라고 하는데요. 신설법인이 한 35 이렇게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65 대 35, 한 6대 4나 7대 3 그 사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요렇게 처리되면 사실 과거에 우리나라 뭐 다른 OCI도 그랬던 것 같고 최근에 과거에 뭐 대기업들이 이렇게 인적분할 쪼개졌던 케이스들이 많은데 이런 방식이 주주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으세요?
네.
또는 어느 쪽이 조금 더 마음에 드세요? 어떤 법인이?
인적분할을 하게 되면은 기존 주주로서는 큰 이해상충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비슷하게 가는 거고요. 어차피 가지고 있던 비율대로 나눠 갔기 때문에 이득이다, 손실이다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이제 통합해서 들고 있었을 상황하고 그다음에 분할해서 양쪽 회사를 하면 valuation은 비슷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비스, 네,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삼성 에피스 홀딩스 이 부분에 밑에 있는 회사를 어떻게 끌고 가느냐 하는 부분, 전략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네, 네,
자금 측면이라든가. 그래서 삼성의 그런 의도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를 삼성에서 제공하지는 아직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득이다 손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되게 어려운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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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찌됐건 자금이 조금 묶인다, 그 정도만 기존 주주들로서는 좀 손실이다.
네, 아, 네. 그러면 사실 뭐 에피스홀딩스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 회사만 알지 어떤 신약을 개발하는지에 대해서도 사실 좀 알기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러면 에피스홀딩스가 신약 개발을 아마 담당하게 되는 게 맞죠?
시밀러 쪽하고 similar하는 에피스, 그 다음에 신설하는 회사, 이제 여기서는 무엇을 할지는 <laughs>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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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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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러니까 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에피스 홀딩스가 되는 거고요.
네,
따라서 지금하고 마찬가지로 바이오 시밀러는 하되 똑같이 진행을 하되 이제 신약 개발 부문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에 의해서 재미있기도 하고 재미없을 수도 있고 이런 거죠.
아, 예, 음, <laughs> 네,
그리고 신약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이런 정보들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지는 않은데요.
네, 네,
기대하는 것은 신약 개발 쪽에 삼성이 좀 힘을 실어주었으면 하는 거죠.
네, 음,
저는 이제 계속해서 그전에도 말씀을 이제 그 시장에 대고 얘기를 한 거는 결국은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형태는 조금씩 다른데 나중에는 헤쳐 모여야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건데요.
네, 음,
바로 신약 개발 쪽입니다.
네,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신약 개발 쪽으로 앞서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삼성은 미지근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CDMO 쪽은 집중적으로 하고 삼성 전체적으로 전략 사업으로 가져가는 거는 아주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향후 이 CDMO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홀딩스를 어떤 전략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키울까 하는 건데요.
음. 음.
삼성이 과연 신약 개발 쪽에서 잘 할 수 있을지, 이러려면은 이니셔티브를 쥐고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금적인 측면이 그렇게 여유 있지는 않을 것이다 생각을 해요. 요즘 신약 개발하는 소위 바이오텍이라는 우리나라 기업들 1,000억 이상 씁니다.
네. 음.
1년에.
네.
근데 개발비로 1년에 그 정도 씁니다.
개발비로. 네, 네, 네.
이게 그 바이오텍입니다.
네.
그러니까 옛날에 전통적인 그런 그 제약회사가 아니라 바이오 회사들이 신약 개발하는데 뭐 리가켐 바이오라든가 ABL 바이오 이런 회사들은 1,000억 원 이상, 뭐 2,000억 가까이도 쓰거든요.
아니고 신약을 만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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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따라서 삼성이 이 정도 돈을 사용하면서 신약을 개발하려 그러면은 아무래도 외부로부터 자금을 조달하거나 전략적인 자금 조달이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이 부분이 어떤 방식으로 갈지 회사에서 아직까지는 언급이 없는 상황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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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라서 이 삼성 에피스 홀딩스와 관련해서는 향후 진짜 잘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켜봐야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지만 사실 지금으로서는 잘 모르겠다라는 의미를 사실 내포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불확실성이 있다. 그러니까 하게 되면 왠지 분할 상장하고 나서, 그러니까 딱 분할 상장하고 나면 한쪽은 확 급락을 하고 한쪽은 확 상장 급등하고 막 그런 좀 약간 모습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마 그런 쪽의 플레이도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서 이런 부분들이 다 내포돼서 지금의 주가가 조금 더딘 거 아닌가 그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만약에 분리돼 가지고 오히려 시너지가 줄어드는 효과도 있을까요?
그거는 뭐 단순하게 생각한다 그러면 한 회사에서 일을 같이 해왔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바이오시밀러를 만들기 위해서 세포주를 개발하고 그 프로세스를 개발하고 그 다음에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는 대량 생산을 해주는 이렇게 통합적으로 굉장히 효율적으로 움직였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통합해서 필요한 물품들을 이제 발주를 통합으로 해서 비용을 절감한다든가 아니면은 대외적인 고객들 그리고 상대하는 이 관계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고객이라든가 아니면은 외국의 관계자들 이런 고객들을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효율성이 있었다고 보는데요.
네.
향후에 각자 회사가 갈라진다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은 좀 상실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군요.